바쁜 학교 생활 속에서도 학생들과 문화로 소통하려는 교사들이 늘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 10대들이 좋아하는 예술 장르를 몸소 배우는 열의도 뜨거운데요. 박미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평일 오후 방송댄스 수업이 한창인 충북교육문화원 실습실입니다. 20대부터 50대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수강생들은 막 수업을 끝내고 온 교사들입니다. 가벼운 몸풀기를 시작으로 전문적인 동작까지 왁킹, 쏘울, 힙합 등 제자들이 열광하는 다양한 장르의 춤을 차근차근 배우고 있습니다.
저희 반 아이들이 늘 이렇게 케이팝 노래 들려달라고 해서 제가 이제 또 배우고 있는다고 하니까 막 응원해주고 그러더라고요.
또 다른 실습실에서는 교사들을 위한 보컬 수업이 한창입니다. 전문가의 지도로 정확하게 음을 짚어가면서 발성법을 익히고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소프라노와 알토, 테너와 베이스로 아름다운 화음도 선보입니다. 가요와 팝 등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독창과 듀엣, 합창으로 익히고 무대에도 올릴 예정입니다.
이제 코로나19가 좀 잠잠해지면서 아무래도 다시 대면에서 활성화되다 보니까 선생님들하고 조금 더 교류하기가 좋은 것 같아요.
이 밖에 치밀하고 섬세하게 나만의 심상을 표현하는 미술 드로잉까지. 매주 3시간씩 석 달간 진행되는 교사들의 예술가 되기 프로젝트로 수강 신청 1분도 안 돼 수십 명 정원이 다 찰 만큼 인기입니다.
학생들과 그 내적 친밀감을 더 높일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고요. 소통을 더 강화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예술 장르를 아우르는 깊이 있는 연수가 교사들의 자기 개발과 교류, 학생들과의 친밀감 형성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미영입니다.